모험가 프리미엄 패스, 네, 목요일날 어, 삼십일 일 신규 모험가 패스 프리미엄 티켓이, 네, 지금 어, 개구리네. 개구리? 개구리로, 네, 변경이 되었습니다. 어, 채팅창을 좀 옮길게요. 어, 약간 가려도 되겠죠? 어, 채팅창은 잠깐 가릴게요. 자, 모험가의 패스 기간이 칠월 삼십일 목요일 점검 이후부터 구월 이십오일까지, 네, 아홉 시 오십구 분까지입니다. 해당 모험, 해당 달성 보상 수령 기간은 이십오 년 구월 이십오일까지, 그리고 모험가 패스 기간 종료 시점까지 달성하지 못한 보상은 모두 소멸됐네요. 네, 금방 하죠 이거. 가격은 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만 구천팔백 원. 캐시 포인트 지급 수량은 백구십팔 원입니다. 백구십팔 원. 그리고 음, 해당 프리즘 보상은 불씨가루, 투박한 프리즘, 이렇게 패션, 프리미엄 패션 티켓. 와, 오 일차에 개구리 백백 주네요. 개구리 백백 주고, 그리고 네, 십 일, 십오 일차 이런 식으로. 네, 모험가 패스 아시죠? 네. 네, 개구리라 이쁘긴 하네. 귀엽긴 하네. 되게. 개구리라. 이거, 이거 하는 사람 있겠다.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 열 시 업데이트. 필드보스 어려움 주요 보상 관련돼 수정됐대. 개선 및 수정사항은 아래 내용 추가됐대. 도적, 은신, 스킬 데미지, 네, 업데이트 됐고, 네, 악사, 사막장 종원 데미지 관련 안내. 네, 악사도 수정이 있었나봐요. 이번에 토벌 전리품 난이도, 난이도인데 팔월 사일날 낼 거를 지금, 네, 아무튼 인챈트 스크롤 나온다는 게 대단한 거죠. 이거는 업데이트 전에 나온 거라서 목요일 업데이트 전에 나온 거고. 자, 모바일 점검 안내드립니다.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날 빨리 끝났네요. 와, 열한 시에 끝난다며. 전체 서버 신규 이벤트와 게임 개선 및 버그 수정, 네, 업데이트 노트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신규 이벤트 추가, 눈부신 태양 아래 해변 가판대로, 이거 그대로, 네, 그러니까 그 고양이, 예, 발바닥 캣으로.
사냥터 군림환자들, 어비스, 그리고 길드, 그다음에 친구 초대 이벤트는 아직도 하고 있네요. 네. 신규 상품 쑥쑥 성장 패키지 실속, 네, 응, 응원 프리즘, 응원 프리즘 지원 티-, 패키지, 네. 해공기 지원 패키지. 잠깐만 패키지 한번 봅시다. 자, 여기에 패키지에 보시면 야, 여기 있다. 네. 쑥쑥 성장 패키지 이런 식으로 파편, 네. 이가공 고-, 골드 원석 엘리트 이런 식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응원 패키지 또요. 뭐야, 프리즘하고 이거밖에 없어. 뭘 응원한다는 거야? <laughs> 진짜 뭘 응원하는 거지? 네, 아무튼 강화제, 촉매제 다섯 개 주고 사만 구천 원이나 해. 아, 니네들 진짜 이게 해, 이건 해자한 건지 모르겠어. 아무튼 네, 그냥 안 쓰고 있다가 계속 먹으면 생기는 것 같은데, 네, 일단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각인 강화 집중 패키지, 패션 선샤인 선글라스, 패션샵에 선샤인, 네, 패션샵에 액세서리 선샤인, 네, 이게 생겼답니다. 입어보기 합시다. 자, 이렇게 오, 투명도가 있는, 네, 안경인데 애기들한테는 별로다. 애기들 살, 살만한가? 네, 일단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그렇고. 자, 신규 무언가 프리미엄 패스 티켓 아까 보셨죠? 프리미엄 패스 티켓, 잠깐만 죽을 수도 있 복잡한이라 살짝 높여다 놓고, 게임 및 개선 버그 수정이 완료됐습니다. 진행됐습니다. 모바일기에 근데 내 생각에는 구글만 하지 말고 애플 거 좀 해줘. 네, 애플리케이션 구글 거 좀 최적화 좀 시켜줘요. 아니 구글 거 아니라 아이폰 이런 거, 네, 폰들 종류를 조금, 네, 최적화를 시켜주세요. 아직도 화면 안 나온 사람 있대. 친구가 안 보이는데, 같이 옆에 있는데 친구가 안 보이는 거야. 파티원들이 안 보이는 거야. 이게 말이 돼? <laughs> 말이 돼? 어? 화면이 안 나와. 그리고 패드로 게임을 하는데 종료 이벤트 안내 이거 가판대 새로 바뀌었고요. 이거 시원한 여름 부탁해.
종료됩니다. 삼십 일 끝난 거 아니었어? 길드, 길드에 관한 내용도 있어요. 자, 보시면 납품 재료가 공개될 일정, 네, 이게 그건가 봐. 네, 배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들을 납품하는 재료들을 나오는 뭐 공개 일정? 뭐 나온 순차적으로 나오는가 봐요. 그래서 미션 달성 스크린샷 이벤트까지 다양한 선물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라고 나오는데, 오픈 예정은 길드 함성 콘텐츠도 미리 살펴보는 길드 함성 제작 도전해보세요 이렇게 나왔는데, 자, 일 주차에 공개되는, 네, 길드 출석 이벤트 일 주차, 네, 팔월 사일날 있고요. 이 주차 팔월 십일일. 그러니까 월요일날에 맞춰서 계속 그런 것 같은데, 월요일날, 월요일날부터 네, 십팔 일 월요일까지 그 중에 한 번, 한 번인가? 네, 이벤트 기간 동안 길드 출석 일 회 출, 일 회 진행 시, 네, 네, 주는 것 같아요. 일 회, 일 회 딱, 네, 일 회, 일 회만 출석하면 되는 거 봐. 근데 다 나오지 않나? 우리는? 네. 일 주차 이벤트 기간 길드 출석 일 회 진행. 네. 판타지 라이, 라이프 포토, 포탈 멤버십 삼 일. 네. 삼 일짜리 준대요. 삼 일짜리. 또 이 주차에도 또 삼 일짜리 주고, 삼 주차에 또 삼 일짜리 준대. 그래가지고 삼 일 쓰고 삼 일 또 쓰고 삼 일 또 쓰고, 그러니까 총 구 일짜리. 그러니까 일 주, 이 주, 삼 주짜리 다 모아서 하루 쓰고, 아니 삼 일 또 쓰고, 또 삼 일 지나서 또 삼 일 쓰고, 또 삼 일 지나서 삼 일 쓰면 되겠네. 그런 식으로 갖고 있다가 한 번에 천천히 순차적으로 쓰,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에 쓰지 말고. 그 다음에 이벤트 기간은 네, 단체 미션이구나. 이거는 같은 내용 똑같이 복붙한 것 같기도 한데, 길드 미션 협력 이 회 달성 시 룸파편 백 개 주고 프리미엄 티켓 세 개 준대요. 그리고 재설정 두 개, 상급 비약 상자 상태 세 개, 네, 실타래도 줘? 와, 이제는 니네 한번 합성해봐라. 네, 그런 느낌이 된 거, 된 거야 이제. 네. 길드 명칭이 보이는 단체, 단체 스크린샷 포함해서. 음, 길드 명칭이 보이는 단체 스크린샷은 뭐야? 어떻게 찍으라는 거지? 아, 전체 다 위에 걸려있는 거, 그거, 이거 말하는 거야, 위에. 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촬영 모드 사용법, 길드 명칭 노출되게. 야, 여기는 안, 안 보이게 돼 있잖아. 안 보이게 찍어놓고 뭔 길드 노출되게 찍어놓으라는 거야 도대체. 야, 샘플 예시를 보여주려면 제대로 보여주라고. 이게 뭐냐고 이게. 아무튼 이벤트에 네, 그리고 함선, 제일 중요한 게 함선인데, 이게 제가 봤을 때 음, 길드장이 타, 타가지고 같이 그 레이드를 갔을 때 배 안에 그 배 안에 디자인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배 안에 아닌가? 배 밖인가? 네, 아무튼 배 안에, 근데 모션이랑 그 배 밖이라고 한 것 같은데 이게 바뀌는 건가? 함선이? 이게? 네. 아무튼 미리 보기니까 뭐 그대로인 것 같은데 일단 네, 그렇습니다. 배 바뀐지 배 외형, 외형이라고 했으니까 배 바뀌겠지? 더욱 화려한 함선 외형으로 바뀐대. 이게 지금 수리하는 과정이고요. 제작 재료 옥재 천 개 플러스 천 개, 옥재 상금목재 천 개, 타르가 뭐야? 타르 이백 개, 네, 통나무 점토구나. 점토 이백오십 개를 사용해서 만들 수, 아, 이십오 개를 사용해서 만들 수 있, 타르는 통나무 오십 개와 점토 이십오 개를 사용해 만들 수 있는 신규 가공품이래. 이것도 나오겠죠? 나왔나? 목재 거기 타르 만드는 거라서 이거는 핸드크래프트에 있지 않을까 내 생각에는. 자, 군림하는 자들 어디냐? 여기 사냥터 군림하는 자들 이벤트가 네, 사십 레벨부터 참여할 수 있대요. 그리고 필드보스 토벌, 필드보스 토벌 있죠? 여기 골드 날개 정령, 이렇게 필드보스 토벌 뭐 삼 회, 사 회, 오 회, 육 회, 칠 회, 팔 회. 그러니까 일 회부터 처음부터 팔 회까지 쭈루룩 네, 하시면 됩니다. 하시면 자, 룸파펜하고 촉매제 그리고 골드까지 얻을 수 있고 정령 흔적 날개까지 이렇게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진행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건 하다 보면 네, 자동으로 진행돼요. 네, 하다 보면 됩니다. 또 하나, 그리고 어비스 짙어지는 그림자. 그래요. 네, 그거 빨 그거 끝났나? 일단은 네, 보스 잡는 거. 네, 이렇게 몬스터 천에 천에 처치. 이거 그러니까 어비스에 관련된 보스 몹이 아니어도 네, 필드 몹이어도 이렇게 카운팅이 됩니다. 자동으로. 그리고 내 캐릭이 계정에 네 개가 있다. 네 개 다 포함됩니다. 전부 하다 보면 자동으로 마스터가 돼요. 그리고 어비스 이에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한 캐릭만 되는 게 아니라 모든 캐릭 다 된다. 다 포함된 합산 가격이, 합산가가, 합산, 합산 횟수가, 네, 진행된 거, 합산, 합산 횟수가 포함이 됩니다. 네, 이렇게 되고, 네, 여기 촉매제랑 있네요. 이렇게 저주해제 물약, 이렇게 저주해제 물약이 제일 중요한데 나한테는 일단 눈파편도 해주고, 네, 이거는 하다 보면, 진행하다 보면, 네, 바로 깨집니다. 이거는 그리 어려운, 네, 미션이 아니어서. 그리고 마비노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뭐 퀘스트라든지 그런 것들이 어렵지 않아서, 네, 금방금방 곤방곤방, 네, 곤방곤방 깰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지사항은, 네, 아까 봤듯이 공지사항 있고. 자, 여기까지.